에이, 경찰서를 왜 부른 거야, 진짜.
그러게, 이씨.
에이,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통성명이나 좀 합시다. 나 이름이 특이해. 이름이 야.
이름이 야?
넌 어떻게 되는데?
나도 이름이 좀 특이해. 이름이
뭐? 뭐라고? 어, 이름이 뭐? <laughs> 너랑 나랑 이름이 특이하다. 이. 그러게. <laughs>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아무 말 안 했어도 시끄러! 니들 둘 중에 범인이 있어. 오늘도 비협조적으로 하면 진짜 반 죽인다. 알겠어? 대답 똑바로 안 해!
예.
좋았어. 너부터. 이름.
뭐?
이름.
뭐?
이름.
뭐?
이름이 뭐냐고?
맞아.
뭐가 맞아?
맞다고.
뭐라고?
왜?
이름.
뭐?
이름.
뭐?
이름이 뭐냐고?
맞다고!
뭐가 맞아?
그래, 맞아!
이름! 뭐! 너 이따 봐. 빨리 끝내자. 이름.
야!
이름.
야!
이름.
야!
야!
왜?
야, 임마.
왜 임마?
뭐라고?
나 불렀어?
너 말고 너 이름이 뭐냐고?
맞다고!
야, 조용해.
난 조용히 있었어!
둘 다 뭐야?
왜?
오씨. 오케이. 니들 둘 중에 한 명이 김여사네 집 앞마당에 있는 진돗개를 훔쳤어요. 근데 그걸 본 목격자가 있지. 목격자를 보고도 니들이 이렇게 나올지 궁금하네. 야! 목격자 데려와!
누가 목격자야?
너 어디가?
목격자 데려오라며!
뭘 데리고 와?
날 왜 데리고 와?
야!
나?
뭐? 나. 야!
왜?
뭐?
왜?
와, 씨! 목격자 내가 데리고 올 거야. 목격자! 목격자 일로 돌아와봐.
안녕하십니까. 예.
어, 목격자예요?
예, 목격자입니다.
다 보신 거지?
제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습니다.
근데 어, 진술의 신빙성을 기하기 위해서 어, 우선 목격자의 이름을 알아야 돼요. 이름부터 불러주세요. 이름.
왜?
아, 이, 이거 목격자 이름을 적어야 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이름.
왜요?
어, 이름만 불러줘요, 적게.
왜?
봤지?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본 것만 얘기를 하셔.
어젯밤 열한 시경 김여사네 담벼락으로 뭐가 훅 넘어갔어요. 저게 뭔가 이렇게 봤는데 뭐가 훅 넘어갔어요. 뭐야? 어? 뭐야? 뭐가 뭘 훔쳐서 달아났어요.
와! 그러니까 범인을 말하라고!
말했잖아요.
야!
왜?
지금 제가 온 걸 알고 있나 봐요.
야, 조용히 해!
난 가만히 있었어. 왜 소리 질러?
야, 시끄러워!
뭐가 시끄러워?
나 가만히 있었어. 왜 소리 질러?
야, 시끄럽다고!
뭐가 시끄러워?
나한테 왜 소리 질러?
그만해! 그만하라고! 내가 큰 거 말하냐? 야, 이름만 말해주면 되잖아. 이름이, 이름이 뭐야?
맞아!
맞아!
왜 소리 질러?
에, 여기 부른 이유가 뭐야?
그러게.
어이, 우리 만난 것도 인연인데 통성명인 합시다. 난 이름이 특이해. 이름이 왜?
이름이 왜?
어, 이름이 왜? 너는
나도 이름이 좀 특이한데. 이름이 없어.
이름이 없어?
맞아. 없어.
오, 특이하네. 반갑다.
반갑다.
<laughs>
시끄러! 니들 둘 중에 범인이 있어. 오늘도 비협조적으로 하면 진짜 반 죽인다, 알겠어? 먼저 너부터. 이름.
왜?
이름.
왜?
취조를 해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
왜?
내 말 못 알아듣냐?
알아듣지.
그럼 이름을 말해.
왜?
조서에 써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
왜?
왜 말 안 해?
말했잖아.
뭐라 말했는데?
왜?
너 이따 봐. 다음, 너 이름.
없어.
이름.
없어.
이름이 없어?
그래, 없어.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이름이 없냐고.
이름 있다고.
그러니까 이름이 뭐야?
없어.
아까는 이름이 있다며.
이름 있지?
이름.
없어.
야!
왜?
나 불렀어?
너 말고 니들 둘 다 이름이 없어?
나만 없어.
그럼 넌
왜?
아! 둘 다 끝까지 이름을 말 안 하겠다. 이거지!
말했어.
왜 때려? 왜 또 때려? 왜 자꾸 때려? 왜 흥분해? 아, 왜 흥분해?
흥분하라며!
아, 짜증나. 씨. 니들 아무리 이딴 식으로 나와도 절대 빠져나갈 수 없어.
수사는 잘 진행되고 있나?
네, 혹시 누구?
국과수에서 나왔어. 국과수는 아는 사람이 없나 봐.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전 한현민 형사입니다. 그쪽은 한현민 형사입니다.
넌,
그쪽은 한현민 형사라고요.
넌,
그쪽은 이름이 뭐냐고!
넌, 넌, 넌!
한현민!
그건 그렇고 범인의 지문이 나왔어.
와, 드디어 끝났군요. 그래서 범인 누굽니까?
범인은 없어.
예? 범인이 없어?
없어.
장난하지 마시고요. 범인이 있다면서요.
범인 있지?
누군데요?
없어.
아! 범인 지문도 나왔고 증거물도 있다며. 범인이 없어요?
범인은 없어.
범인이 없어?
나 불렀어?
넌 들어가.
수고하게.
왜 가세요? 넌 앉아있어.
앉자.
왜 앉아있어요?
도대체 취조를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넌 왜 소리 질러?
아!
넌 왜 소리 질러?
아!
그만, 그만! 그 제발 범인 좀 알려달라고요. 여기 범인이 있긴 있어요?
그래, 범인은 없어!
아! 왜 없어? 나가!
안녕히 계세요.
어디가?